내일 아침 공기는 오늘보다 비교적 부드럽겠는데요. 오늘 약 영하 십이 도까지 떨어졌던 상주와 안동은 내일 각각 영하 오 도, 영하 칠 도로 오 도 이상 높게 시작하겠고요. 대구도 영하 삼 도를 보이며 오 도 정도 더 높겠습니다. 한낮에도 상주와 안동 영상 이 도, 대구 영상 오 도 등으로 무난한 겨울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한편 대기가 매우 건조합니다. 주말 동안 건조특보 지역이 확대되면서 현재 울릉도 독도를 제외한 대구 경북 지역에 건조경보 및 주의보 발효 중입니다. 당분간 바람도 강하게 불어서 화재 위험이 매우 크겠습니다. 불씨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. 내일 광주와 제주는 오전까지 눈 또는 비가 오겠습니다. 서울은 종일 영하권 추위가 나타날 전망입니다. 우리 지역 기온 보겠습니다. 오늘 약 영하 십일 도까지 떨어졌던 문경과 구미는 내일 영하 오 도로 시작하겠습니다. 영천은 오늘 아침보다 칠 도가량이나 높게 시작하겠고요. 봉화의 아침 기온도 오 도 정도 더 높겠습니다. 영양과 청송의 낮 기온 영상 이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고요. 한편 울릉도 독도는 내일 오후부터 밤사이 눈이 오겠습니다. 모레 수요일부터는 대구의 아침 기온이 다시 영하 칠 도 내외까지 떨어져 추워지겠고요. 이번 주에 뚜렷한 비 소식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